겨울만 되면 몸이 근질근질하고 가렵다고요? 도대체 왜 그런 현상이 생기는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합시다. 안녕하세요. 어려운 피부 지식 쉽게 쉽게 이해하자 피부과 전문의 문정인입니다. 어느덧 기온이 많이 떨어지면서 쌀쌀한 날씨가 찾아왔습니다. 이 추운 겨울철만 되면 피부가 가려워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 자, 이러한 피부 가려움은 대부분 피부가 건조해지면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겨울철에는 여름철의 절반 이하로 대기 수분이 감소할 뿐더러 실내에서는 히터 등의 난방기기를 사용하는 경우가 잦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피부가 건조해지고 가려워질 수 있는 것이죠. 자, 오늘은 겨울철 피부 가려움을 유발할 수 있는 대표적 피부질환인 피부 건조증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피부 건조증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다면 가려움으로 매우 불편하기도 하겠지만 자칫 피부 건강이 악화되거나 피부 노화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상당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겨울철만 되면 피부가 가려워서 고민이시라면 반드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되셨나요? 가시죠! 피부 건조증은 날씨가 쌀쌀해지는 가을, 겨울철에 호발하는 대표적인 피부 질환입니다. 이 피부 건조증이란 말 그대로 피부의 수분이 부족하여 발생하는 염증을 말하는데요. 이 피부 표면의 수분 함유량이 십 퍼센트 이하로 감소하면서 피부가 붉어지고 거칠거칠해질 뿐만 아니라 하얗게 각질이 일어나기도 하며 심한 가려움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이 너무 가려워 손톱으로 피부를 벅벅 긁게 되면 피부가 갈라지면서 피가 나거나 진물, 딱지가 생길 수도 있죠. 이러한 피부 건조증은 나이에 관계없이 누구나 생길 수 있는데요. 이 통상적으로 나이가 많을수록 피부의 보습을 담당하는 천연 보습인자와 지질 성분이 감소하고 피부 장벽의 회복력 또한 떨어지기 때문에 더 흔하게 발생합니다. 실제로 육십오 세 이상의 칠십오에서 구십 퍼센트에서 피부 건조증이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죠. 어, 또한 신체 부위로 본다면 정강이, 허벅지, 팔뚝과 같이 노출이 흔하고 건조해지기 쉬운 부위에서 가장 잘 발생하는데요. 이 간혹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얼굴이나 몸통을 포함한 전신에 나타나기도 합니다. 문제는 이 피부 건조증을 별것 아니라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그냥 방치하거나 가렵다고 계속 긁으면 피부 장벽이 손상되면서 더 증상이 심해지는 악순환에 빠지기 쉽고요. 경우에 따라 세균이 피부 속으로 침투하면서 이 차 감염이 생기기도 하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어, 물론 가려운 증상 자체만으로도 삶의 질이 상당히 떨어지게 되죠. 만약 기존의 아토피 피부염이나 건선과 같은 만성 피부질환을 앓고 있다면 삶을 정상적으로 유지하기 어려울 정도로 심각한 가려움을 겪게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피부 건조증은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 되며 적극적으로 예방하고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피부 건조증을 유발하는 원인은 크게 외적 요인과 내적 요인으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외적 요인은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 수 있는 모든 외부적인 요인을 말하는데요. 이 차고 건조한 날씨, 과도한 난방기 사용으로 인한 습도 저하, 자외선, 피부 표면의 손상 등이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꽉 끼는 속옷이나 양말을 착용하면 마찰로 인해 피부가 압력을 받기 때문에 해당 부위에 피부 건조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반대로 내적 요인으로는 피부 장벽을 약화시킬 수 있는 선천적 및 내재적 요소들을 모두 포함합니다. 유전적 소인, 아토피 피부염이나 만성 습진 등의 피부질환, 신장질환 등이 대표적이죠. 피부 건조증이 생기면 피부가 가려우면서 하얗게 각질이 일어나는데요. 이 하얗게 일어나는 각질 때문에 때가 있다고 생각하고 자꾸 비비거나 벗겨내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하지만 이렇게 때를 밀거나 벗기는 습관은 피부 장벽에 추가적인 손상을 유발하기 때문에 피부 건조증이 더 악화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죠. 또한 피부가 가렵다는 이유로 집에 비치된 알 수 없는 피부 연고를 바르는 경우도 흔한데요. 엉뚱한 피부 연고를 잘못 바르게 되면 증상이 전혀 개선되지 않거나 오히려 연고 부작용이 생겨 가려움증이 더 심해지기도 합니다. 따라서 피부 건조증에 대해 올바르게 이해하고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고요. 혼자서 잘 해결되지 않는다면 가려움을 유발하는 전신질환이나 피부 질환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피부 건조증에 대한 적절한 예방법과 치료법은 무엇인지에 대해 피부과 전문의와 올바르게 진단받고 상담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피부의 건조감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습관은 샤워 습관입니다. 이 날씨가 추워지면 흔히들 뜨거운 물로 샤워하게 되는데요. 이 뜨거운 물은 피부의 유분을 벗겨내기 쉽기 때문에 가급적 미지근한 물을 이용하여 씻는 것이 좋습니다. 이 또한 샤워를 오래 할수록, 탕에 오래 몸을 담글수록 피부 속 수분이 쉽게 증발되므로 이 가급적 십오 분 이내로 빠르게 샤워를 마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샤워 후에는 부드러운 수건으로 가볍게 톡톡 두드리듯이 물기를 닦아주도록 하세요. 평소에 때를 미는 습관이나 비누칠을 자주 하는 습관, 주기적으로 각질 제거를 하는 습관을 갖고 있다면 이 피부가 건조해지기 쉬운 겨울철에는 그 횟수나 빈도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어, 특히 이미 피부 건조증을 가지고 있다면 과도한 때밀이와 각질 제거, 비누칠은 금기입니다. 자, 이들은 피부를 매끈하게 가꾸어 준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수분 유지에 필수적인 각질층의 천연 보습인자와 지질 성분들을 벗겨내버리기 때문에 피부 건조증이 악화되기 쉽습니다. 샤워를 하고 난 뒤 피부가 물기를 뽀송뽀송하게 머금고 있을 때 바로 보습제를 발라야 합니다. 이 저는 통상적으로 환자분들께 샤워 후 오 분 이내에 보습제를 바르도록 권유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보습제는 피부의 수분 증발을 차단하면서 각질층의 수분을 유지시켜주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기 때문이죠. 자, 물론 샤워한 직후 외 자기 전에도 충분히 발라 수면 중에도 수분 보충을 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보습제는 얼굴뿐만 아니라 몸까지도 포함하여 구석구석 꼼꼼하게 발라야 하는데요. 이 외출할 때도 휴대용 보습제를 챙기면서 건조하거나 가렵다고 느껴지는 부위에 수시로 덧발라주면 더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겨울철 보습제는 보습력을 높이기 위해 여름철에 사용했던 제품에 비해 보다 밀키하고 리치한 제품으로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이 보통 겨울철 보습제 성분으로 추천하는 것들 중에는 시어버터, 스쿠알란, 페트롤라툼 등이 있죠. 자, 이들은 피부에 기름막을 형성하여 수분이 증발하는 것을 차단하기 때문에 상당한 보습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데요.
다만 얼굴에 지나치게 과도할 정도로 사용하면 피부의 모공을 막아 여드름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피부 타입이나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피부를 직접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외부 환경을 조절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 가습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공기 중에 수분을 보충해줘야 하는데요. 겨울철에는 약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로 주변 환경의 습도를 유지시켜주는 것이 피부 건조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가습기가 없다면 화분을 두거나 젖은 수건이나 빨래를 널어두는 것도 좋겠죠. 실내 온도 또한 겨울철 적정 실내 온도인 십팔에서 이십일 도씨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활습관 교정으로 가려움이 개선되지 않거나 피부 건조증이 호전되지 않는다면 피부과 전문의에게 전문적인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어, 특히 피부가 지나치게 가렵거나 긁어서 이 차 감염이 생겼다면 이 반드시 적절한 처치를 받아야 큰 문제 없이 해결될 수 있습니다. 피부 건조증에는 가려움을 억제하는 항히스타민제와 염증을 완화시키는 스테로이드 치료, 그리고 보습제 사용이 가장 기본인데요. 이 다만 만성적으로 증상이 반복되어 약을 장기간 사용하게 되면 오히려 내성의 문제가 생기거나 피부 회복을 더 늦출 수 있어 절대로 자의적으로 치료해서는 안 됩니다. 증상이 심하고 오래될수록 피부과 전문의에게 정확한 피부 상태를 진단받고 상태에 따라 적절한 치료를 받도록 하세요. 자, 오늘은 여러분이 겨울철에 쉽게 경험하는 피부 건조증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았는데요. 만약 피부가 건조하고 가려워서 스트레스를 받고 계시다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꼭 기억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유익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피부왕 정윤의 원장 문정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